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 사 장 십오 절로 오 장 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증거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요단에서 올라오게 하라 하신지라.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에서 올라오라 하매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에서 나오며 그 발바닥으로 육지를 밟는 동시에 요단 물이 본 곳으로 도로 흘러서 전과 같이 언덕에 넘쳤더라. 첫째 달 십 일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계 길갈에 진침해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이까 하거든 너희는 너희의 자손들에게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음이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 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함께 읽습니다. 요단 서쪽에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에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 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아멘. 어, 지난 토요일 본문에서 우리는 어, 창일하고 거세게 흐르던 요단강에 어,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어, 제사장들이 발을 담그자 물이 멈추어 서고 요단 한가운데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머무는 동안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어, 마른 땅으로 건너간 하나님의 기적을 묵상하였습니다. 어제 본문인 여호수아 사 장 앞부분에서 하나님은 한 가지를 명령하시죠. 그것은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열두 명을 선택하여서 그들에게 요단 가운데 아직 제사장들이 서 있는 그곳에서 돌 열두 개를 가져와서 오늘 밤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숙할 그곳에 두게 하라고 하신 명령입니다. 그렇게 열두 개의 돌을 요단강 한가운데에서 들고 나온 각 지파의 사람들에게 여호수아는 이 돌들의 의미에 대해 설명합니다. 어제 본문인 육 절 중반부터 제가 잠시 읽어드리겠습니다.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물어 이르되 이 돌들은 무슨 뜻이냐 하거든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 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에 요단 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하라 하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문구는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이고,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한 단어를 꼽자면 그것은 바로 기념이라는 단어입니다. 기념. 이 기념의 히브리어 원어는 지카론이라는 단어로 기억하다, 회상하다, 잊지 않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그 열두 개의 돌은 창일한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건너게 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는 기념석인 것이죠. 후손들이 저 돌들이 무엇이냐고 물을 때마다 그 부모들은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건넜던 이야기를 들려주며 요단강의 물이 한 곳에 멈추어 서게 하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되뇌이게 할 매개체인 것이죠. 저 돌들이 요단강, 그 창일한 요단강 한가운데 있던 돌들이었다. 아, 그렇다면 엄마 아빠 저 돌들은 어떻게 가지고 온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물을 한쪽에 세우시고 우리를 마른 땅으로 건너게 하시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그 열두 개의 돌을 가지고 나와서 기념하라고 하신 그 돌이다 라고 말해줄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성경에서 여러 번 기념이라는 단어가 쓰인 것을 볼 수가 있지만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기념이라는 단어는 아마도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우리 예수님이 사용하신 그 기념이라는 단어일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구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이것을 너희를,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언제 하신 말씀인가요? 최후의 만찬 때 하신 말씀, 우리가 성찬식 때 늘 되뇌이는 바로 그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기념하라 라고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헬라어로 아남네시스라고 말씀하신 이 단어는 아까 살펴본 히브리어 지카론과 동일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억하라, 회상하다, 잊지 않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즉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여서 잊지 말고 예수님을 기억하라고 다시 한번 말씀하신 것입니다. 물론 그 기억해야 할 모든 일들 중에 가장 기억되어져야 할 그 일은 사실 예수님께서 많은 기적도 보이시고 사역을 하셨지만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일, 그리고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여시기 위해 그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부활하신 바로 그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기념하기 위하여 예수님이 아직 무덤에 계셨던 안식일이 아니라 주일, 바로 그 주일에 우리 예수님을 기념하면서 예배를 드리게 된 것입니다. 복음주의 예배 신학자 중 권위자로 손꼽히는 로버트 웨버라는 박사님이 계십니다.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배의 기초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기억하는 것이다. 단순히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하여 그 일들을 행하신 하나님을 칭송하고 높여드리며 감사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배의 기초이다라고 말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찬양이고 그 찬양은 결국 우리의 마음의 무릎을 꿇는 경배로 이어진다고 그는 말합니다. 그래서 그는 일주일에 한 번씩 우리가 공동체로 함께 모여 드리는 그 주일 예배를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기념식이라고 표현하더군요. 우리는 그렇게 주일에 예수 그리스도의 기념식에 찬송과 말씀을 통해 그분을 더욱 기억해내고 그분이 하신 일에 대해 감사하고 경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온 인류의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신 일로 매 주일마다 찬송과 경배를 받기 합당하신 분이시죠. 아멘이십니까? 그 다른 어떤 일 말고도 사실 그 십자가의 그 사건 하나만으로도 이미 우리에게 매번 칭송받으시고 기억되어지고 찬양받으시고 우리의 감사를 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매주일마다 기념식을 거행해도 모자랄 만큼 그분의 구원 사역은 계속해서 믿는 자들에게 기억되어지고 기념되어져야 할 위대한 일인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죠. 어, 여호수아 사 장 우리가 보고 있는 어, 말씀에 어, 그리고 오늘 본문에까지 쭉 이어지는 열두 돌의 의미는 아까도 살펴본 바와 같이 창일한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건너게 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었습니다. 기억. 그 명령은 여호수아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하셨죠. 열두 돌을 가져오라고 말한 것은 여호수아가 말했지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뜻을 준행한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주체자로서 마땅히 그들에게 기억되어지고 기념되어져야 하실 분이실 뿐만 아니라 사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이스라엘들에게 계속해서 기억되어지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왜 그럴까요? 우리들이 이후에 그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알 수 있겠죠. 너무나 수없이 반복되는 그 역사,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잊고 살아갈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에게서 다시 기억되기 위하여 사실 그 옆 나라들을 통하여서 그들을 치기도 하시고, 그럴 때마다 이스라엘은 또 어떻게 하나요? 또 하나님의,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살려달라고. 그럼 우리 긍휼의 하나님은 또 다시 그 긍휼을 베푸셔서 이스라엘을 또 구원해 주시고, 그러다가 또 이스라엘이 또 살만하다 싶으면 또 어떻게 하나요? 다시 하나님을 잊고. 사실 이 역사가 계속 반복되어지는 것이 바로 이스라엘 역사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의 역사는 그저 이스라엘의 역사가 아닙니다. 우리의 인생이기도 한 것입니다. 우리는 그 성경을 거울 삼아 우리가 이스라엘과 같은 모습은 없는지 계속해서 되뇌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원하셨던, 계속해서 기억되길 원하셨던 그 마음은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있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주일 하루만 모여서 예배드릴 때, 아, 하나님께서 내게 행하신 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기억하는 것, 감사하는 것 너무나도 중요하지만 그뿐만 아닙니다. 매 순간순간 하루하루, 바로 오늘도, 아까 처음에 제가 기도할 때도 우리의 인생은 유한하다고 했습니다. 아마 끝나는 날이 정해져 있을 것입니다. 언젠가는 우리가, 우리의 인생은 끝나겠죠. 그러나 이 하루는 그 인생 마지막을 향해 하루하루 한 걸음 한 걸음 더 가까이 가는데, 그 유한한 인생 하루하루에 하나님은 매일매일 계속해서 그리스도인들의 그 삶에서 기억되어지기를 원하시는, 그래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왕으로 삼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분의 뜻대로 정말 하루도 낭비 없이 그 한순간순간을 살기 원하시는 분, 바로 그분이 지금도 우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그 열두 돌의 그 기념의 의미는 세월이 흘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지나서 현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까지 고스란히 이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과 은혜, 그리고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사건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까지 모든 인류에게로부터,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서 매일매일 기억되어지고 기념되어져야 할 감사의 제목인 것입니다. 말씀드렸지만 우리의 삶에서 여러분, 주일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살아가는 하루하루의 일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감사하며 산다면 아마 우리의 인생이 더욱더 하나님과 가까이, 이미 우리가 그 천국을 누리는 삶이 되지 않겠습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기억나게 하시고 또 그 일들에 찬송하며 감사하며 그분께 한 걸음 더 가깝게 나아가게 하시는 성화를 이루는데 우리를 도우시는 보혜사 성령님이십니다. 오늘 하루도 나를 선택하시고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특별히 기억하며 사는 하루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다 보면 어느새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가 저 멀리 잊혀진 때를 발견해요. 특별히 저녁에 자기 전에 기도할 때 저도 그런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 오늘 하루 살아갈 때 기억하시며, 아 그래, 내가 우리 하나님을 주일뿐만 아니라 이 일상에서도 어떻게든 기억해내려고 노력해야지. 그때에 우리 가운데 임하시는 그 성령의 놀라운 은혜, 그리고 그 사랑에 감격하는 은혜가 오늘 하루 여러분에게, 그리고 뉴저지 초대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